전쟁은 전선을 잘 파악할 줄 알아야 됩니다. 똑같은 전쟁을 놓고 사울 왕은 크기 싸움으로 보았기에 골리앗 크기에 눌려서 겁먹고 두려워 벌벌 떨고 있습니다. 똑같은 전쟁을 놓고 어린 소년 다윗은 하나님께 속한 전쟁으로 보았기에 사울 왕에게 벌판에서 양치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전쟁터에서 양치던 이야기가 어울립니까? 양치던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곰과 사자가 나타나서 양을 물어갔을 때 쫓아가서 사자 입을 찢어서 빼앗겼던 양을 찾아올 때에 하나님께서 사자 이빨에서 나를 지켜주시고 살려주셨다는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무서워 떨지 마세요. 골리앗을 한 짐승으로 취급한 가운데 할례받지 않는 족속이 하나님의 군대를 모독한다고 하면서 구원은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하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에 구원의 역사가 있음을 믿고 다윗은 믿음의 영성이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으로 믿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면서 손에 익은 짱돌 5개를 들고 나가서 던졌을 때, 골리앗을 향해서 던졌을 때 하나님이 맞춰 주시고 승리를 주셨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서 정조준한 것도 아니고 그냥 던진 겁니다. 맞춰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만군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에 구원의 역사와 승리가 주어짐을 믿습니다. 우리도 소년 다윗처럼 그런 영성 어린 믿음을 가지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현실로 눈에 보이는 하나님으로 믿고 나아갈 때에 구원의 역사와 승리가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